네, 저는 사실 중학교 다닐 때 뭐 공부를 엄청 못하는 편도 아니었지만 엄청 잘하는 편도 아니어가지고 약간 대학교에 가서 제가 뭘 할 수 있을지를 잘 정해지지가 않아 있던 상태였었어요. 근데 그때 여기 선일이비즈니스고등학교 재학 중이신 선배가 와가지고 이제 학교 설명을 많이 해주셨는데 그때 솔직히 딱 봤을 때 교복이 너무 예뻤고 그래서 되게 시선이 더 많이 가긴 했었어요. 그래서 설명도 되게 더 집중해서 듣게 되고 하다 보니까 뭐 학교 다양한 뭐 활동이라든지 아니면 뭐 취업에 신경 써주시는 뭐 그런 많은 것들이 저한테 되게 와닿았고, 그래서 저는 약간 대학 가도 이렇게 확실한 미래가 없으니까 딱 보자마자 약간 아, 여기를 가야겠다. 이 학교 가서 좀 실무적인 거 더 배우고 뭐 이론 더 다 쌓고 해가지고 취업을 빨리 하자 해서 이 학교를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뭐 1학년 때는 제가 뭐 정확히 하고자 하는 게 없어가지고 일단 성적을 유지하고 좀 쌓아놓는 거에 주력을 했었고, 그래서 뭐 전과목 수업 되게 집중해서 들으면서 야자도 하고 그런 식으로 성적을 관리를 한 다음에 2학년 때는 조금 성적 말고도 다른 활동을 하면서 경험도 쌓고 싶어서 다양한 학교 활동에 참여를 되게 많이 했어요. 그래서 이제 그런 뭐 스피치 경진대회, 뭐 비더 CEO 이런 거로 이제 좀 뭐 실무적인 부분에 또 경험을 쌓고, 그렇게 해서 3학년 때는 제가 그런 뭐 토대로 이제 삼양식품에 입사를 해가지고 지금 근무 중입니다. 일단 제가 삼양식품에 3년 6개월 지금 근무를 하면서 학교에서 배웠던 많은 것들이 도움이 되긴 하는데요. 그중에서 가장 도움이 됐던 거는 일단 제가 2학년 때 전공 과목으로 배웠던 국제상무, 뭐 금융경제, 뭐 이런 거를 되게 집중해서 많이 배웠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제가 지금 회사에서 일을 하고 있을 때 실무적인 부분에도 되게 도움이 많이 됐고, 지금 제가 하고 있는 일이랑 동일한 부분이 되게 많기 때문에 조금 더 수월하게 회사 생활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저희 학교가 취업 후에 뭐 회사에서 지켜야 할 에티켓 같은 것들 되게 선생님들이 잘 가르쳐 주시고 뭐 방과후나 이런 식으로 또 배울 수 있는 기회들이 많아가지고 회사에서 적응할 수 있는 거에 큰 도움이 되기도 했고, 또 저희 선배님도 지금 회사에 계시고 후배도 지금 들어와가지고 더 회사 생활에 만족하면서 다니고 있습니다.
일단 여러분들한테 해드리고 싶은 이야기는 제가 정말 일반고에 가서 3년 동안 공부를 하고 미래를 준비를 했어도 지금 제가 만족하는 정도까지는 안 됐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선일 이비즈니스 고등학교에 졸업을 하고 또 3년 동안 회사에서 근무를 하고 3년이 지나서 <laughs> 이제 대학 진학을 준비하고 있지만 그게 저는 이 학교에 와서 다 가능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일단 그래서 저는 3년의 그 경력과 그 진학까지 해서 학력까지 좀 갖추어진 그런 사람으로 거듭나지 않을까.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 학교에서 도전하시길 바랍니다.